진짜 재밌는 사실 하나 <laughs> 내가 말을 하자면 카톡 프사 없는 사람들 중에 이쁘고 잘생긴 사람 진짜 많은 거 알아, 얘들아? 진짜 많다?
진짜 유죄야.
어, 어, 그거 약간, 약간 나는 진짜 이거
그게 좀 더 심쿵 포인트일 수도 있어.
어.
이게 더 폭시짓이라고 나는 진짜 많이
응.
어.
느끼는 게 특히 남자분들 중에서 확 가는 거야. 그 <laughs> 마음이 확 가.
어. 얘들아, 오늘의 토픽은 카톡 프로필이 중요한 이유예요.
음. 네. 음. 오호.
어, 카톡 프로필 중요합니까?
뿌뿌뿌뿌.
안 합니까?
안 중요하진 않지.
안 중요하지 않지.
진짜 이 말이 맞는 것 같아.
어.
진짜 중요한 건 아니야. 막 별 다섯 개는 아니야.
어.
근데 안 중요하진 않아.
근데
그럼.
어.
약간 라스트 팡, 보너스 팡처럼 조금 플러스 점수가 될 때가 있지 않나.
네. 아이, 그럼 있지. 그러니까 안 중요하지 않은 거지.
그치.
중요해요.
간접적으로 나를 쉽게 표현할 수 있는 수단이잖아. 근데 뭔가 에스엔에스보다 카톡이 뭔가 좀 정체성이 잘 드러나는 느낌이랄까?
어, 맞아, 맞아. 아, 카톡 프사가 중요한 순간들이 몇 개가 있어.
아, 있지.
어, 있지.
어떤 순간인가요?
소개팅.
소개팅. 카톡 프사가 없으면 그 실망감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 진짜로.
아, 절망감.
어, 절망이야, 그거는.
나는, 나는 법으로 정해놔야 된다고 생각해.
소개팅한 사람 무조건 프사 설정해놓고.
한 장이라도.
어, 축구 사진이.
무조건. 안 올리는 사람이라도.
어, 단체샷 돼, 안 돼? 나 찾아봐.
누구지?
그럼 물어볼 거야. 누구세요 혹시 이 중에?
네.
몇 번이세요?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게 돼가지고 안 돼, 그거는.
그도 어.
거기서 왜냐면 무의식적으로 제일 괜찮은 사람을 찾거든.
맞아. 이상, 어, 미안.
<laughs>
잡았는데.
어쨌든 그래서 단체 사진은 피해야 되고, 근데 약간 나는 신비감을 줄 필요는 있을 것 같아. 얼굴을 대놓고 너무 셀카나 이런 것보다는 살짝 옆에라던가.
아, 난 싫어, 난 싫어.
왜?
꼭 뒷모습 해놓는 사람 있다고.
아, 뒷모습은 안 되지. 뒷모습은 축구 사진이랑 뭐가 달라?
얼굴 없음.
어, 아니 근데 나는 뒷모습이라도 사실 괜찮긴 해. 그 전체적인 스타일이 보이면.
어.
그러니까 분위기 있잖아.
근데 다 뒷모습이야.
무드. 어, 그럼 좀 걱정되겠는데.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왜 다 뒷모습이냐고.
이게 우리 얘기하는 거에서 보였죠. 지금 상상하게 망상 돌리게
어.
어, 왜?
만든다니까.
그럼 다 마스크샷이야.
아, 그거 좀 의심해봐야 돼.
뭘 의심해. 근데 봐봐요.
마기꾼이야.
반대로 여자분들 사, 카톡 프사가 다 마스크 쓰고 있어.
어.
그 남자분들 걱정해야 돼.
의심, 의심할 거잖아요. 어.
마기꾼일 확률이 높다 안 높다 의심할 거잖아요.
어.
<laughs>
그것도 있는 것 같아. 어플 사진이 요즘 티가 나잖아. 누가 봐도 그 매드몬스터야.
어플이다. 아. 그러면 차라리 없는 게 낫습니다.
계획적으로 차라리 매드몬스터를 해놔.
아, 왜?
아, 씨.
만나기도 싫을 것 같아.
근데 실제로 봤는데 훨씬 나은 거지.
아, 왜 그런 짓을 하는 거야? 그냥 그러면 하지 마.
그럴 거면
와.
사진을 왜 올려? 어.
누가 봐도 심한 어플들은 나는 갉아먹는 짓이라고 생각해.
어.
과한 포토샵이 들어간 사진은 이제 비추고, 나는 약간 전체적으로 항상 이제 딱 보다 보면은 되게 괜찮게 느껴지는 게 반신샷.
맞아. 맞아.
카페에서 뭔가 전 여친이 찍어준 그런 느낌 있잖아. 나는 그런 게 제일 잘 나왔어, 남자분들은.
맞아.
또 썸 탈 때. 어.
원래 카톡 상매나 뮤직이나 배경사진 이런 걸로 자기 심리 상태 이제 은근슬쩍 티내는 거 아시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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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laughs> 나도 아니야.
나는 안 그래.
아, 그, 아, 그러니까 그러시는 분들 많아.
어, 많지, 많지.
어.
<laughs> 그런, 어.
아, 나는 이제 그게 아니라 은근슬쩍이라고 하는 줄 알고 제가.
아이씨!
제가 그런, 제가 그런 줄 알고.
아, 저 언니 진짜 왜 저러는 거야?
그래서 당황했잖아.
내보내주세요.
아니, 왜 이걸 왜 내보내요? 아, 나 그 당황한 거야. 잘못 듣고.
뭐냐, 썸 탈 때 나는 남자친구 생겼을 때 프사 좀 자주 바꾸지 않나? 있어.
보라고 바꾸는 거지.
보라고. 어, 보라고.
약간 끼 떠는 거야.
어, 끼따는 거야. 나는 약간 나의 뭐 이런 모습도 보고 저런 모습도 보고.
어.
왜냐면은 보통 썸 타거나 이럴 때 남자친구처럼 이미 연인이 되면 이제 서로 자연스럽게 막 어떤 일상을 주고받고 자주 보고 이러지만 썸
어. 어.
응.
탈 때는 뭔가 그 선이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내가 뭐 하고 뭐 어디 가고 구체적으로 막 그런 걸 모른단 말이야.
그치, 그치.
그러니까 뭔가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이 만날 때가 아니면은
아,
맞아.
에스엔에스나 카톡이란 말이야.
맞아, 맞아.
에스엔에스보다는 뭔가 카톡 프사가 조금 더 궁금하게 만들지.
아니,
예.
그리고 계속 보이니까
그게 말하기 쉬워.
맞아, 맞아. 대화할 때 맞아, 맞아.
사진 바꿨네, 예쁘다.
어, 아, 맞아, 맞아.
약간 이런, 그런 말 듣고 싶어서 바꾸는 거야.
근데 그거 내가 실제로 들어봤는데 되게 설레더라.
어. 어, 되게 기분 좋은 거지.
그러니까 보라고 바꾸긴 했는데 그걸 짚어주잖아?
어. 응.
그러면은 아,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속으로 되게 기분 좋단 말이야.
아니? 알아, 알아봐라, 이 자식아. 이거지, 대놓고.
그치, 그치.
<laughs> 내가 지금 사진을 바꿨으니 빨리 알아보거라.
어, 여자 입장에서도 남자 프사 바뀐다? 그럼 어? 프사 바뀌었네?
맞아.
바로 이 생각한단 말이야.
어, 맞아.
그리고 그 사진이 내가 찍어준 사진이다?
그지, 그지. 응.
그러면
어머, 이거, 이거 유죄지.
어머, 맞아. 어.
이거 유죄야.
이건 백 퍼센트지. 이건 지금 바로 사귀어야지.
어, 뭔가 에스엔에스보다는 조금 더 프라이빗한 느낌이 있어.
맞아.
실제로 썸 타거나 애인이 생기면 에스엔에스를 활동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
어. 아, 그래.
어, 어쨌든 그런 식으로 썸 탈 때 진짜 제일 중요하다.
어.
그리고 약간 그거 있는 것 같아. 새로운 단체에 들어갈 때.
맞아.
뭐, 어, 어,
그게 사실 첫인상 아니야? 그래서.
첫인상이지.
어. 요즘은 카카오톡을 공지 때문에 회사에서도 쓰는데
어.
어, 어, 어,
오픈채팅을 쓰거든요. 저희 이제 새로운 직원분들 오시면 안녕하세요, 누구입니다.
어, 맞아, 맞아, 맞아.
이러면서 딱 보고 아,
어, 맞아, 맞아.
이런, 이런
이래서
맞아, 맞아. 이런 스타일, 이런
분이구나, 이러고.
이름을 외워야 되니까 이제 이런 느낌.
느낌이, 어, 어, 그리고 이런 분위기? 약간, 오케이, 알겠어.
어, 어, 어떤 언니가
약간 이러고, 어.
어, 맞아.
오셨군, 약간 이런 거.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 뭔가 이미 비대면으로 카톡부터 만드는 경우 있잖아.
어, 어,
그치, 그치.
만나기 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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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이제 또, 또 그 다,
신이 났구만.
저 친구.
단체 중에서 어 약간 그런 거 알지?
왜 나 너무 속상해.
왜?
왜?
사진이 없으면.
아 그래 맞아. 속상하다는 표현이 많아.
어.
서운하다? 왜 우리가 서운해?
아, 왜냐면 나는 너무 많은데 내 사진이.
<laughs> 내가 이거 국룰인 것 같은데 남자분들부터 보지 않나 여자들은?
아, 난 여자부터 봐.
어, 아 그래?
어. 나 그냥 들어온 순서대로 보는.
나는 아 그래 나는 비대면인 상태에서 이제 보면은 약간 남자분들부터 보는 거지 이제.
아니면 어.
어, 그치 그치.
본능적으로 찾는 거지.
근데 여자니까 남자부터 보게 되는 약간 그런 거지. 진짜 재밌는 사실 하나 <laughs> 내가 말을 하자면 카톡 프사 없는 사람들 중에 이쁘고 잘생긴 사람 진짜 많은 거 알아 얘들아? 진짜 많다?
진짜 유죄야.
어, 어 그거 약간 약간 나는 진짜 이거
이게 좀 더 심쿵 포인트일 수도 있어.
어.
이게 더 폭시짓이라고 나는 진짜 많이 느끼는 게 특히 남자분들 중에서 확 가는 거야.
어.
그 <laughs> 마음이 확 가.
아, 프사가 없었는데 너무.
어, 프사가 없어서 별 생각 없었는데 만났는데 진짜 잘생겼잖아? 그러면은 오히려 알지. 여자들이 에스엔에스만 엄청 하는 남자보다는
어.
응,
뭔가 잘 못하고 그런데 관심 없는 남자에 더 미친단 말이야.
맞아, 맞아.
여자분들 어떤 느낌인지 알 거야.
그런 포인트 있어.
어, 그 배경도 그냥 기본 배경에다가 에스엔에스도 안 해.
어.
이 계정은 있는데 막 그냥 없어, 사진도.
응, 응.
그러면은 이제 그런가 보다 해. 처음에 별 생각 없는데 만났을 때 오히려 괜찮으면 너무까지 아니어도 돼.
어. 너무 괜찮아.
좀 괜찮으면 바로 호감이 갈 확률 높은 거야.
음. 맞아.
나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전략적인 방법 중에 하나다. 어떻게 해서든 만나게 될 그거라면.
근데 맞는 것 같아.
인연이 이렇게 프로필 중요한 거 같아.
어.
중요하죠. 이 스마트폰 시대에 살고 있는데 당연.
어, 어.
스마트폰이세요?
디지털 시대라고 하는 건 어때?
안녕?